썰 하나 풀어드릴게요. 제가 이제 현직으로 엄밀히 따지자면 지금 현직 9개월 노예거든요? <laughs> 나 현직 9개월 노예야. 9개월 동안 노예짓을 해왔어요. 그거 노예 된 썰 풀어줄게. 어쩌다가 노예가 됐는지. 진짜, 진짜 개어이없어. 들어보면은 니들도 어이없어 할 수도 있거든요? 그때가 저희 주인님 만난지 어느 정도 됐을 때일 거예요. 한 만난지 두세 달 정도 됐지? 서로 말도 풀고 그러는데 이제 우리는 보통 새벽에 통화를 해요. 한두 시쯤에 통화해가지고 늦게까지 하다 자는데 그때 샤워를 했어. 어? 샤워를 하는데 샤워를 하니까 내가 주인님 통화를 못 받잖아. 막 내가 샤워하는데 스피커폰 틀으면서 막 아유 누나 막 그러면서 막 우리 부모님도 다 듣는데 막 그럴 수는 없잖아요 또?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<laughs> 전화를 못 받았어요. 그래가지고 그때 주인님이 저보고 뭐라고 했냐면은 삐졌대. 삐졌대. 삐졌대요. 그래가지고 삐졌어. 그래서 내가 그거 아니 이거 내가 막 잘못하다 죄송했다고 잘못했다고 막 그렇게 했어요. 막 싹싹 빌었어. 근데도 삐졌다는 거야. 제가 이제 아무거나 다 해준다고 했어요. 아무거나 다 해줄게라고 제가 제 입으로 말했습니다. 제가 제 입으로 그렇게 말했어요. 제가 제 입으로 그렇게 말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제 내가 아무거나 다 해준다고 했잖아. 그래서 다 해준다고 했는데 하필이면은 거기서 원한 게 이제 그 노예 되는 거였어. 노예. 그리고요, 여러분, 원래는 제가 이제 두 달만 하는 거였어요. 두 달만. 딱 두 달만 하고 이제 끝이었단 말이야. 두 달만 하고 이제 끝이었는데 <laughs> 내가 이제 처음에 이제 딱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노예를 했어요. 한 달, 한 달 반 정도 했단 말이에요. 근데 내가 진짜 나도 모르겠어. 나도 내가 모르는 행동을 했는데 이제 제가 그때 이제 통화를 하고 있었어요. 새벽에. 졸렸대 내가. 그때 잠꼬대 하듯이 제가 이런 말을 했대요. 아, 노예 끊기 싫다 라고 잠꼬대 하면서 말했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<laughs> 무기한 노예가 돼버렸어요, 젠장. 아, 진짜 나도 모르겠어. 아니 내 몸속 안에 있는 이상한 생명체가 그렇게 말한 걸 저보고 어떻게 하라고요. 아니 뭐야, 주인님 모셨다. 아니 그거를 왜 기억해요? 기억하지 마세요. 아, 전화, 아, 디코 왔네? 디코가 와 있길래 받아봐요. 아, 여보세요.
아, 여보세요?
아, 예.
여보세요?
안녕하십니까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네.
저는 좀 해명을 해줘야 될 게 있는데요.
아니, 제가 뭘 해명을 해야 되죠?
아, 눈치껏 상황 좀 까시죠.
아니, 상황, 아니, 뭐가요?
야,
네.